아직 가스도 안 빠졌구나.
빠지긴 계속 계속 가스는 배출하는 거지. 아, 남았어. 빼야 되는지.
오늘 지난주에 어디까지 하고 끝났죠?
스퀘어요. 할 차례.
이제 스퀘어 할 차례예요. Square.
빨간색이 안 나와 저번에 한꺼번에 많이 했는데.
Square, 트랜짓 스퀘어. 우린 지금 이제 트랜짓 어스펙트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는데, 트랜짓 어스펙트는 어, 그 저기 운때를 볼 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때 해석을 할 때 우리는 어, 지금 현재 현상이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은 거를 질문을 했을 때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상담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고, 그리고 우린 일반적으로 내가 타고난 거는요, 본인들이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가면 웬만하면 별로 듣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서 natal에 대해서 막 사람들 있잖아. natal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지나간 거에 대해서 얘기해주면 처음에는 어 지나간 거 얘기해주니까 맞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가지고 계속 상담에 오랫동안 쓰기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transit이나 progression은요, 앞으로 올 일을 예측해서 예, 우리는 이 그 별자리는 예측의 도구거든요. 그래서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걸로 기법으로 보면은 transit과 progression이에요. 그래서 트랜짓 기법을 정말 transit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트랜짓 그 저기 해석할 때 어려운데, 그 중에서도 이 스퀘어 각도이거나 아니면 우리 지금 여기에서 trine 했었죠. 어, trine 각도를 예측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저기 어, transit의 trine이거나 transit의 스퀘어 각도 예측하기는 생각보다 어려운데, 그래도 둘 중에 하나 어려운 걸 보면 실은 trine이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스퀘어 각도는요, 우리는 이게 도, 어, 들어오는 게 어렵다라는 건 알고서 해석을 하니까.
음.
그런데 trine 각도는요, 소프트한 해석이잖아.
음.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한 걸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 그 판단 미스가 있을 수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소프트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되게 소프트인 그 저기 백이십 도가 어, 쉬운 각도라고는 하지만 트랜짓 상황에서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걸 잘 보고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오지 않은 거에 대한 어떻게 그 저기 어 상담자가 순간적으로 빨리 판단을 해가지고 해석을 해야 돼. 제가 오늘 아침에 뭐를 봤냐면 그 뉴스, 그 인터넷상에 뭐가 있냐면 어 우리 교차로에서 그 운전할 때 교차로에서 아니 아니 직진을 한, 하는데 노란색 불이 들어왔을 때 내가 지나갈 건지 말 건지
음.
음, 음, 음.
요거에 대한 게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나왔나 봐.
네네.
그런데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제 그 물론 노란불이면 당연히 서야 되는데 운전자의 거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어, 순간적으로 빨리 가야 된다라는 거야.
가지. 빨리,
음,
왜냐면 그거는 갈 때 내가 가지 않으면 뒷차하고 부딪힐 수 있고 어떠한 상황이 될지 모르니까 그 판단은요, 운전, 운전자들이 되게 빨리 한대요.
어, 속도 때문에. 음,
그런데 이거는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거야.
음,
자, 우리 이 그 저기 어, 트랜짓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렇게 이론상으로 공부를 하는 거하고요. 이론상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그 상담자가 어떻게 그 빨리 아, 이 상황에서는 어떠한 그 저기 예측을 해야 되는지 순간적인 판단이 되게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론상의 수업은 당연히 이론적인 부분을 해.
음,
그 저기 백이십 도는 soft aspect야. 구십 도는 hard aspect야. 이거는 기본적으로 그 저기 이론상이야.
음,
그런데 이게 정말 어떠한 그 저기 상황에 있어서 모두 다 소프트로 갈 건지 모두 다 하드로 갈 건지 요건 상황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이거를 빨리빨리 예측을 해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론 중심의 해석을 하는 사람은요, 왜 이렇게 해석해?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해석을 막 계속 하다 보면은요, 생각보다 이 aspect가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이거 말고 다음 이제 어, 이거 끝나고 나서 하는 그러한 그 dynamic aspect에서는요, 주기로 볼 거거든요. 이제 그거를 딱 접목하면 이해가 쉬워요. 지금은 우리가 그 저 harmonic aspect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harmonic aspect는 기본이에요.
음,
기본 harmonic aspect에 플러스 dynamic aspect를 결합을 해. 그러면 내가 harmonic aspect적인 해석을 할 건지 dynamic aspect적인 해석을 할 건지는 상담자가 순간적으로 딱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무조건 harmonic aspect를 할 거야. 나는 dynamic aspect를 할 거야. 이게 안 된다라는 거죠.
음.
다 같이 결합을 해가지고 상황 판단은 상담자가 해야 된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초급적인 해석으로 들어가면 아니 왜 그 저기 어 스퀘어 각도인데 어 긍정으로 결과적으로 긍정으로 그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어떨 때는 긍정일 거고 어떨 때는 부정적인 그 해석이 들어가. 그러니까 그 상담자가 헷갈리는 거지. 그래서 이러한 기법적인 거를 잘 알아차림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알아차림. 우리는 이론상에 이론상으로는 하드가 맞아요.
하드가 맞다. 그거는 전제하에 깔고서 그 다음에 이거가 지금 이 사람의 행동을 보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해석할 때 되게 중요한 게 있거든요. 어떤 분이 저한테 문자로 예전에 상담받고 갔는데 어, 자기가 상담받고 간 뒤에 어, 결론적으로 뭔가가 좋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마지막 부분에 뭐 한 부분이 미심쩍어가지고 얘기를 해줬어요. 이거 이 부분을 반드시 조심해라. 그랬는데 이분은 그 부분은 생각 안 하고 그 앞부분에 좋은 것만 생각을 한 거야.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간과한 거예요. 너무 마음이 들떠가지고.
음,
가지고 간과를 했는데 자기가 정말로 잘 될 거라 생각했는데 최근에 문자가 딱 왔는데 잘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말이 딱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상담 요청을 한 거야. 그랬는데 저기 문자로 혹시 전화로 상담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제가 저는 전화 상담 안 한다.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그 에너지 교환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했는데 자기 정말 너무너무 힘든 거야. 왜냐면 자기는 당연히 어떠한 일이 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 일이 안 됐던 거죠. 그 마음가짐에서. 근데 이게요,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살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전화위복, 새옹지마 이렇게 다 얘기하죠.
음,
그런데 우리 그 장, 당시의 충격이 다시 더 좋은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우리 지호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 지호는 대학 합격 발표하기 전날 이십사 시간을 울은 거야, 얘가. <laughs> 자기 떨어졌다고.
음.
<laughs> 정말 울었거든요, 계속. 자기 떨어져서 재수를 해야 되는데 재수하기 싫은데 막 우는 거야. 아니, 발표도 안 했는데.
맞아.
근데 얘한테는요, 그 하루가요, 지옥인데도 굉장히 큰 얘한테 그, 그죠, 얻었죠.
지옥이었지. 어둠.
왜냐하면 그게 없었으면 얘는 대학 생활에서 자기가 지금 주어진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음,
근데 그 하루 동안 자기가 너무 힘든 시기를 겪다 보니까 오히려 그 감사함을 아는 거야. 근데 이 감사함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있잖아, 당연히 내가 그냥 주어진 거가 당연하다 생각해서 오히려 기고만장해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제가 전에 얘기한 그 분도 마찬가지일 수 있는데 지금 한 템포 에너지를 다운시켜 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있으면 어떠한 그 에너지가 들어올, 들어오는 소지가 있거든요. 그러고 나면 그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잖아. 그 정말 이 별들은 그 에너지를 다 주더라고. 신기하게요. 천해명, 토성, 목성 있잖아요. 그 걔네들 구조를 다 보면은요, 어떤 행성은 retrograde하고 어떤 행성은 그 순행을 해요. 그거가 절묘하게 맞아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내가 계속 뭔가 일이 잘 진행이 됐다고 해서 그게 항상 지-, 잘 진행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가짐을 잘 해야 되는데 안 됐다고 해서 힘들어하지 말고 잘 됐다고 해서 교만하지 않는 게 진짜 맞더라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언제나 이제 준비하는 과정으로 가면 좋거든요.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어, 잘 되면 좀 교만해질 수 있는 소지가 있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를 행성하는, 그걸 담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화성이거든요. 그래서 화성적인 걸 잘 들여다보면 되게 좋아. 나의 그 욕망적인 부분이 어떤 거인지. 그렇게 있는데 이제 스퀘어 각도는 일반적으로 어쨌든 이론상은 hard aspect이다. 이거는 그냥 깔고서 들어가야 돼. Hard aspect이다. 요거를 보고서 이제 보시면 돼요. Natal의 스퀘어 각도는요, 아래 밑에 지금 깔려 있는, 그러니까 그 스퀘어라는 각도 안에 사라는 숫자가 깔려 있어요. 지금 네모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땅, 땅이라는 개념도 있고요. 흙이라는 개념도 있고요. 변화 변동이 없는 사라는 숫자, 그리고 토성이라는 행성이 밑에 깔려 있고요. 토성 같은. 그러니까 그 hard aspect인 거야. 일단 변화 변동이 없는 거예요. 변화 변동이 없다. 하드하다. 이렇게. 그래서 스퀘어 각도는 어, 기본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어, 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쪽 날개에 같은 특질에서 같은 그, 그러니까 우리의 어, 시작이면 시작, 유지면 유지, 그리고 변화 변동이면 변화 변동의 행성을 중심으로, 어떤 행성 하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쪽 날개에 구십 도로 있는 거예요. 양 날개에 구십 도로. 그러니까 같은 특질 안에 그 어떤 행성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있는 게 구십 도 각도인 거지. 그게 이제 구십 도 각도, 스퀘어 각도이거든요. 맞은편에 있는 거는 opposition이고요. 양쪽 날개에 있는 건 구십 도.
음.
같은 유지면 유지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지금 물병자리들이 워낙 많아. 지금 물, 물병자리 다, 다 엄청 많은데 물병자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물병자리 양쪽 날개에 보면 전갈자리와 황소자리가 구십 도 각도인 거예요. 같은 유지의 그 저 별자리 안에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행성과 관련된 거는요, 물병자리를 중심으로 전갈과 황소는 기본적으로 그 저기, 어, 서로 아마도 구십 도 각도이니까 생각보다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두 각도, 에, 저기 별자리로 놓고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이